호주 이민성에서 발표한 2020년, 2021년 이민 프로그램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앞으로 호주 이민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KL 시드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선 2020년, 2021년 이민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2020년, 2021년 이민 프로그램의 경우 전년도인 2019년, 2020년의 숫자와 동일하게 유지가 될 전망입니다. 즉 이번 연도에도 약 16만 개의 영주권이 발행될 예정인데요. 각 비자 카테고리별 상세 숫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용주 스폰, 독립기술이민, 주정부 스폰, 지방비자 등 본인의 기술을 이용해서 영주권을 받는 스킬 스트림의 숫자는 10만 8,682개이고 배우자 비자, 부모 초청 비자 등 패밀리 스트림의 경우 47,732개입니다. 다음은 최근 10년 동안 이민 프로그램 변동 추이를 알아보겠습니다. 2009년에서 10년 약 16만 8천 개가량이었던 숫자는 조금씩 올라 2012년 13년도에 19만 명으로 최대치를 기록했는데요. 4년 정도 해당 숫자를 유지하다가 조금씩 숫자가 떨어져 최근에는 약 15%가 줄어든 16만 개 정도이고 이번 연도에도 해당 숫자를 유지할 예정입니다. 이 중에서 우선 가족 프로그램 패밀리 스트림 관련 추이를 자세히 살펴보겠는데요. 2009년에서 10년 약 6만 개가량이었던 숫자는 그 숫자를 유지하다가 2017년에서 18년에 5만 개 정도로 약 17%, 만 개 정도 숫자가 줄었습니다. 다음은 스킬 스트림 중에 포인트를 이용한 기술이민 프로그램인데요. 2009년에서 10년 약 6만 개가량이었던 숫자는 2011년 7만 개를 넘어서 최고 7만 4천 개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점점 줄고 2018년에서 19년까지 15,000명, 약 20% 가까운 숫자가 줄며 약 6만 개 정도를 기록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10년 전에는 독립기술이민과 주정부 스폰 숫자가 약 2배 정도 차이가 날 정도로 독립기술이민 받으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요. 주정부 스폰 받으시는 분들의 숫자가 꾸준히 증가하며 최근에는 두 카테고리의 숫자 차이가 많이 좁혀졌습니다. 다음은 스킬 스트림 중에 고용주 스폰 프로그램 관련 숫자입니다. 2009년 10년 약 4만 개가량이었던 숫자는 이후 4만 7천 개에서 8천 개 정도를 유지하다가 고용주 스폰 프로그램의 개정 발표가 있었던 2017년 18년도에 3만 5천 개로 급감을 했었는데요. 그러다가 다시 4만 2천 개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지방 고용주 스폰 비자의 경우 2012년 13년까지 급속도로 숫자가 늘어났다가 그 숫자가 감소했었는데요. 비자 거절률을 보면 그 이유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최근 3년간 비자 카테고리별 비자 거절률인데요. 지방 고용주 스폰 비자의 경우 최근 비자 거절률이 40%에 육박하면서 거의 두 케이스 중 한 케이스는 거절이 될 정도로 비자 거절률이 높습니다. 개인이 포인트를 이용해서 비자를 신청하는 기술이민 거절률 약 1%대와 비교하면 크게 높은 수치인데요. 그만큼 지방 고용주 스폰 심사를 까다롭게 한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지방 지역의 경우 소규모 업장이 많아 스폰서로서 조건이 부족한 곳이 많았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2016년, 17년 약 2만 개 정도가 접수된 지방 고용주 스폰 비자의 경우 2018년, 19년에는 약 4천 개 정도로 해당 비자를 준비하시고 접수하시는 분들의 숫자도 크게 줄었습니다. 이민 프로그램을 통해 호주 지방지역으로의 인구 분산을 유도하는 호주 정책을 봤을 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어찌됐건 지방 고용주에게 스폰 비자를 받는 것이 쉽지는 않으니 주정부 스폰을 노리시거나 고용주 스폰은 대도시에 규모 있는 곳에서 받으시는 것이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2020년 이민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가장 큰 변수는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지금은 호주 국경이 봉쇄가 되어서 해외에서 오는 사람들의 입국을 막고 있는데요. 때문에 2019년, 20년 이민 숫자는 전년과 대비해서 30%가 줄었고 학생비자, 워킹비자 등 임시비자 소지자 중 30만 명이 이미 호주를 떠난 상태입니다. 요즘 호주는 다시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내년 중순이 되어야 호주 국경이 오픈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2020년, 2021년 최고 85%까지 이민의 숫자가 줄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오늘은 호주 이민성에서 발표한 2020년, 21년 이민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민 숫자의 경우 지난해와 동일하고 큰 변화가 없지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호주 국경이 봉쇄된 지금 당장은 해당 숫자가 큰 의미가 없어 보이고 앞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호주 정부가 이민을 막을 계획이 없다는 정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앞으로 호주 이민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